미라클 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 마음판은 편지와 같습니다. 마음판은 편지와 같습니다. 마음판은 편지와 같아서 마음판에 쓰여진 것들은 밖으로 보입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또 마음판에 쓰여진 것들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즉, 사람은 마음판에 쓰여진 대로 말하고 행동합니다. 마음판에 나쁜 것들이 많이 쓰여 있으면 올바르지 않고 악하고 거짓되고 교만한 삶이 되고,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많이 쓰여 있으면 올바르고 선하고 진실되고 겸손한 삶이 됩니다. 그러므로 마음판에서 나쁜 것들을 지우고 하나님의 말씀들을 쓰려고 해야 합니다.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잠언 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미라클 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 마음판은 편지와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